술래잡기.
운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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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술 아니야?
여기서 기운으로 끝났잖아요.
기운으로 끝났잖아.
기운.
기력이잖아, 기력.
아니, 기운.
기운. 기운 예, 그리고 운세.
네.
운세였네.
근데 형 역술로 이해했구나.
운세 볼 때 이렇게 한다고?
예, 원래.
어디 점집에서 그러냐?
나는 저기 터미널로 가길래 예를 들어 새치기나 그런 건데.
난 새치기인 줄 알았어. 난 새치기 하는 줄 알았어요, 그래서.
빨리 때려, 빨리 때려.
오케이.
오케이. 그래, 했어, 했어.
아, 이거 얘기할 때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. 아.
야, 진짜 헷갈려.
자, 바로 갑시다. 하여튼 진호 재성이 또
어려워, 어려워.
또 틀리면 끝나.
틀리면 또 이름 적어야 돼.
오케이.
얘 장국이라 그랬지.
아니요?
스벅. 스벅.
이거 틀렸잖아요, 이거는.
스벅 안 돼. 아, 진짜.
아, 창피해.
답답하네, 진짜.
난 스무디인 줄 알았어.
스벅은 아니잖아, 스벅.
스벅은 뭐야?
상표 안 돼. 아,
스벅이 뭐야. 이틀 줘도 못 풀걸요?
그러니까 아니야. 네 편이 창피하대.
다시 가라, 다시.
시원아.